이야.
엄나무입니다. 자, 엄나무 이거 버릴 게 없습니다. 생야산 두릅. 아우, 경쾌한 소리.
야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복댕.
안녕하세요.
복댕.
<laughs> 깡촌TV 깡남입니다.
복댕. 와.
깡녀
에이, 복댕이. 아이고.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복댕이와 깡녀입니다.
<laughs> 네, 오가피 순입니다.
가시, 아따가! 오가피.
저희 집에 오가피 나무가 한 30그루 정도 있는데, 지금 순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산에는 이미 폈는데 저희는 이렇게 총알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가시오가피, 오가피 순입니다. 아주 씁쓸한 게 살짝 데쳐가지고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자, 오가피 순이었습니다. 가시 오가피 순.
복댕.
오늘 날씨가 어제 그제 뭐 계속 비가 왔다 안 왔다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그래서 구름 한 점 없고 날씨 살짝 칙칙한데 덥지 않고 시원해서 좋은 부분도 있어요. 네.
살짝 춥습니다.
요 중간 코스, 요 코스로는 두릅이나 엄나무순 뭐 요런 것들이 산나물, 뭐 고비나 뭐 등등등 좀 나와 있는지 탐색하는 산행, 채취하는 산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후.
복댕아! 야, 깡녀님, 야, 이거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해줬었는데 예전에, 그죠?
네.
겨울에 이게 고사리, 예, 채취 안 하면은 이렇게 <laughs> 펴가지고 이렇게 말라.
고사리. 고사리.
이게 다 고사리입니다. 여기 다 고사리가 엄청납니다. 여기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 고사리입니다.
아직 안 올라왔어요.
이게 고사리대. 아직 고사리는 안 올랐습니다.
고사리는 아직 안 보입니다.
자, 전기울타리입니다. 예. <laughs> 네, 제가 전기 껐습니다.
<laughs> 오, 뚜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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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릅이 이제 막 올라옵니다.
두릅. 여기 해도 안 비치는데 두릅입니다. 아유, 그냥 딱 먹기, 한 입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한 10cm 정도? 네, 10cm 정도 채취하겠습니다.
이게 훨씬 큰데요?
아차.
이거 보여주세요.
어유, 그게 크네. 그게 튼실하네.
아주 예뻐요. 참두릅이에요. 가시가 1도 없어요.
예, 참두릅은 이렇게 가시가 여기가 하나도 없어요.
가시가 1도 없어요.
예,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제 거입니다. 따지 마세요!
<laughs> 그것도 가져가.
제 거요! 제 거예요. 제 딸 건데 왜 따세요?
<laughs> 오케이.
뚝! 이 느낌. 두둑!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야, 여기는 봐봐. 땅콩이야, 땅콩.
이게 빠른 게 있고 좀 느린 게 있어요.
땅콩, 여기도 땅콩.
같은 데지만 빠른 게 있고.
참나 미치겠네. 이건 진달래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 진달래 떨어지면서 뭐가 나와?
철쭉.
철쭉. 야, 잠깐만 기다려. 자, 여기 땅콩이에요. 자, 야, 여기 보세요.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세 개 보세요.
자, 여러분, 야, 세 개가 아닙니다.
똥똥똥.
자, 일단 여기 하나,
또 있어요? 세 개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하, 네 개.
어우, 좋죠. 손바닥, 손바닥.
네 개, 네 개.
네, 손바닥.
아, 이제 빵빵 터지네요. 빵빵 터져.
네, 자, 터집니다.
이제 두릅이 빵빵 터집니다. 터져, 터져, 헤이. 두릅 터져, 헤이.
따로.
랄랄랄랄랄라.
자, 순식간에 두릅 4개입니다. 아, 강원도 홍천 두릅이 제대로 제대로 터졌습니다. 자, 엄나무순 다 올라왔어요. 와, 깡녀 엄나무순.
네. 네.
야, 엄나무입니다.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와우, 엄나무순. 땡아, 어디 갔다 썼어? 응? 땡아, 응? 조심해, 뱀 조심해. 자, 채취.
이야.
엄나무입니다. 자, 이 가시가 어마어마하죠.
어휴. 이거 가시에 찔리면 뒤타에 너무 아파요.
네. 자, 엄나무 이거 버릴 게 없습니다. 잎은 이렇게 봄철 나물로 요건 살짝 쌉스름합니다. 요것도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릅보다 요거 훨씬 더 좋아합니다.
이만 두고 잠깐
이게 가시가 이렇게 많은데 요거 백숙에 들어가는 그 나무입니다. 네, 어디서 많이 보셨죠? 네, 그 나무입니다.
찔리면 엄청 아파요.
잡내를 잡아주고 또 이게 뭐지? 그 독성을 뭐 잡아주고 뭐
아, 일단 구수해요, 아주.
구수하죠. 얘를 많이 넣으면 구수하죠. 네,
국물이 구수하답니다. 이만큼 뚝딱.
이만큼.
<laughs> 이거 너무 컸어요.
네.
아, 이만해, 이만해. 근데 참두릅이에요.
그거 그 장아찌로 딱 봐도 알 것 같아.
아, 연해요, 아직. 튀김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유, 괜찮아요. 이거 장아찌, 장아찌.
오, 아주 예쁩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참두릅이 폈습니다. 하지만 요런 거 장아찌 전 부쳐 먹어도 되겠다.
야들야들해요. 무럭무럭 잘 컸습니다.
좋다. 오케이. 봤어.
봤어!
오케이.
봤어, 봤어. 두 개인데?
아니, 근데 작잖아, 저거. 좀 애매하지. 자, 요거. 아하, 요 정도 훌륭하지. 딱 한 뼘. 아싸. 자, 요거는 위에 건 빼고 오케이. 아싸. 자, 요렇게 두 개입니다. 자, 다래순입니다. 이것도 가을에 열매 되게 맛있잖아, 그지? 정말.
아우, 능이 따라갈 때가 최고예요.
아, 그냥 아주 그냥
서리 맞고 딱 떨어지면 진짜 단맛이. 아우, 키는 왔다 울고 가.
물컹물컹하게 아주 그냥.
응? 그 산에서 밥 안 먹고 가도 그것만 있어도 괜찮을 정도로 맛이 아주 좋아요. 키보다 완전 맛있어요.
아, 기가 막히지 뭐.
이게 참고로 서리를 한두 번 때려 맞아야 맛있어요.
거의 뭐 당이 살짝 떨어지고.
당 떨어질 때 하나 딱 먹으면 그냥 입안에 단맛이 촥 돌면서 에너지가 부붐.
<laughs> 아니 또 입 그래 단맛이 더 이 향도 확 얼마나 좋은데. 어마어마하지. 저 이게 왜 이걸 따야지 왜.
그건 따고 고기 이렇게 두꺼운 거 몇 개만.
다래순. 다래순.
요거에 세 뭉치는 따야죠.
아, 오케이.
응.
다래순입니다. 자, 저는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골짜기 쪽으로 내려와서 작년에 두릅이 나왔던 자리를 기억을 좀 되새겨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볼 거고요. 깡녀는 저기 위에서 이 아래를 보면서 양쪽에서 탐방을 하겠습니다. 나무는 큰데 애들이
작으면 패스.
근데 두꺼운 총알이야, 총알이. 자, 오케이. 야, 요것도
응?
애매하지요, 사이즈가.
<gasps> 정말 이쁘다.
아, 여기도
작아 작아. 땡기지도 마. 아주 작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어.
보여드리고 싶다면 보여주세요.
자, 요만합니다. 지금 다 요래요, 지금. 아, 이거 참 미치겠네. 아, 인트로 때 그냥 저기 우리 홍천 이제 제대로 폈습니다 했더니, 아, 빵빵 터졌다고 그랬더니 이게 또 이거 아니네, 이거 또.
빵빵 터졌다고 했더니 <laughs> 아, 또 총알이야.
아, 이거 뭐 초입만 그러고 이게 또.
<laughs> 이야.
자, 근데 이게 예쁜, 와.
근데 얼건 폈어요.
자, 항암 효과에 좋고, 특히 자, 전립선에 좋은 운지버섯, 정명은 구름버섯입니다.
꽃이야. 나무가 안 보여. 빽빽해. 나무 보여?
어?
나무 안 보이지?
여기 또 대장암에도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차가버섯하고 운지버섯이 대장암에 좋대. 그렇게 며칠 전에 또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네. 아, 예쁘다. 대장암하고 전립선 이래저래 건강에 좋은 구름버섯, 운지버섯이었습니다. 뚝딱 뚝딱.
와, 크다 이거. 와, 예뻐 예뻐.
오.
예뻐. 내려갔다 오시죠.
야, 근데 경사가, 아, 오케이.
내려갔다 오시죠. 조심해요, 조심.
상태 좋지요?
완전 좋아요.
야, 이건 뭐 경사가 하도 져가지고 요렇게 경사지니까 아주 그냥 더 편하겠다네. 이거는 두릅입니다. 자, 강원도 자연산 야산 생야산 두릅.
아우, 경쾌한 소리.
야하!
작은 엄나무를 봤는데 저렇게 작은 거는 맨 위에 대장순만 따고 옆에 건 절대 채취하면 안 돼.
알고 있습니다.
죽을 수가 있어. 혹시 그 엄나무를 보고 오면서 내려오다 보니까 다시 또 두릅나무를 하나 봤어요. <laughs> 되게 재밌네. 자, 보세요. 엄나무입니다.
아, 거기 엄나무는 생각도 못했네.
어?
거기 있는지 몰랐잖아.
그러니까 요거 하나는 따도 된다고요, 대장순.
거기 있는 줄 알았냐고. 난 오늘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왜 몰랐지?
새로 올라온 거지. 근데 두릅 여기 있는데, 자, 작지? 작다 생각하지 마.
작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훌륭합니다. 자, 훌륭하죠? 네. 자, 3개.
주세요.
엄나무 하나.
주세요.
자, 얘는 패스.
여긴 둥글레가 좀 폈다.
아유, 2023년 첫 둥글레입니다. 아, 요놈의 둥글레고 나중에는 그냥 발로 밟아도 그냥 지나치는 이 둥글레. 구수하잖아. 근데 우리는 그래도 1년에 한 두 번 정도는 꼭 둥글레 캐가지고, 그죠? 둥글레 밥도 먹고, 물도 끓여 먹고.
밥에다 넣어 먹어요? 응, 그냥 거의 밥에 먹죠.
그쵸. 구수하죠. 밥도 맛있어. 둥글레 밥. 얼마나 맛있는데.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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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저 뭐야.
저게 두릅.
오,
<gasps> 완전 크다. 여기 두릅. 완전 큰데? 이거 왜 못 봤대? 이 두릅은 왜 못 보셨대요? 완전 큰데?
거기 또 있어. 그러네. 이걸 못 보고 지나쳤네.
우와, 밑에 것도 크고.
두 개네. 두 개 달렸네. 아, 낫을 갖고 왔어야 돼.
하나.
이게 따면서 가지치기를 바로바로 해줘야지. 이거 나중에 또 가지치기 하러 또 어떻게 오냐, 이것도.
까따가!
아이고, 다 다치네. 조심, 조심.
어우, 가시가 있나 봐.
깡녀 다치면 안 된다. 어?
참두릅이 아닌가?
우리 깡촌TV 어떻게 하라고.
따가워. 얘는 좀 가시가 따갑다.
밑에 거 언제 땄어?
좀 전에요. 따가워.
오케이.
찔리면 아파요.
되게 크다. 자네 얼굴보다도 크네. 자, 요런 거, 요렇게 팬 거는, 큰 거는, 요런 거는 장아찌로 먹으면 됩니다.
장아찌.
네.
튀김해도 돼요. 살짝 데쳐서.
최고야. 튀김이 최고야. 아.
튀김하면 완전 맛있어요.
자, 튀김 좋아하시는 분들, 살쪄서 그렇지 맛은 솔직히 1등입니다. 뭐 다들 뭐 살짝 데쳐가지고 초장 찍어 먹는다, 장아찌 해 먹는다. 진짜 1등은 튀김입니다. 두릅 튀김. 깡남이 생각입니다.
물 주세요.
기다려. 네, 기다려.
목말라요.
응, 손 여기.
목말라요. 네.
응.
<laughs> 막아, 막아.
와우. <laughs> 그렇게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근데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laughs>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자.
조금 남겨야 돼, 그지?
남겨야지. 먹는 거 진짜 잘 먹어.
어이씨, 너무 잘 먹는다. 너무 이제 한꺼번에 다 먹으면 돼. 야, 자, 세수!
그건 싫어요.
눈곱, 자, 하고 눈곱 떼고.
싫대, 싫대. 아, 눈 감으면 돼야지. <laughs> 진짜 더워, 지금. <laughs> 더워서 배. <laughs> 더워, 더워.
박대가! <laughs>
신났어. 털갈이 중인 복댕이. 털 엄청 털갈이. 드링킹 파워. 잘 마신다.
건강한 칡즙. 내가 만들었어.
<laughs>
내가 만든 칡입니다. 와우, 완전 신기해. 여러분, 여러분, 와, 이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요거, 요런 거, 요거 지금 보이는 거, 줄기가 하나로 와서 줄기가 세 개로 바뀝니다. 1, 3, 그리고 줄기 하나에 잎이 3개씩 총 9개. 삼지창처럼 해서 삼지구엽초. 이게 삼지구엽초입니다. 혈관 빵빵, 살아있는 비아그라, 정력왕, 삼지구엽초 새순을 만났습니다. 이런 건 먹어줘야 돼. 자, 새순 맛을 보겠습니다. 되게 씁쓸합니다. 어? 일로 와봐.
왜?
삼지구엽초 새순인데
응.
안 써.
맛있다고?
안 써. 하나 먹어봐.
나, 아이, 싫어, 싫어. 아니, 저는 패스.
원래 삼지구엽초는 쓰거든.
응.
괜찮아.
세수는 달아?
아니, 씁쓸한 맛은 있는데 훌륭해.
응. 응.
자, 힘이 불고 <laughs> 따.
김이 볼까?
어이, 뭐야. 아이씨, 참나. 아이고, 아이고, 땡아. 또 어디 가냐? 아유. 이 골짜기를 따라서 자, 끝까지 한번 뭐가 나오는지 끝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오셨는가? 누가 남의 산에 오라나?
너무 너무 안 나오는데 아무것도?
건덕으로 올라가야 했네.
아, 일단 영상 한번 끄고 가겠습니다. 자, 깡녀는 저쪽으로 가고 둘이 같이 이쪽으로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른쪽 여기 능선을 삐아리 하나를 잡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 아싸. 아싸.
아, 이거 무슨 꽃이라 그랬는데, 이거. 이 야생화 중에 이게. 아, 이쁘죠? 아, 이뻐. 이쁘다. 야생화. 자, 제가 이 이름을 알게 되면 자막으로 뾰로롱. 아, 복댕이는 어떻게 저렇게 힘이 좋냐. 와, 대단하다 진짜. 복댕, 일로 와봐. 복댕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복댕. 갔어, 갔어. 처음으로 아빠의 말을. 사춘기냐? 복댕이 사춘기냐? <laughs> 사춘기인가봐. 아, 처음으로 내 말을. 오. 경차. 복댕이 경차. 아휴, 복댕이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문제다 이거. 와, 경사 장난 아니다. 힘들다. 아니, 어떻게 산을 매번 타는데 매번 힘드냐 이렇게. <laughs> 난 매번 힘들어.
Yep.